You tell me you're not ready to love again, even though you adore me. So what? You just you.
비대면 진료는 어, 쉽게 말씀드리면 병원 밖에 있는 환자를 진료하는 것입니다. 즉, 의사가 의료기관 밖에 있는 환자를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상담하며 또 특정 증상 및 소견을 종합해서 그에 따라 질병을 진단하고 또 처방을 하는 것입니다. 비대면 진료는 우리나라에서 코로나 유행으로 인해 거리두기 단계가 강화되었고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전화 상담 및 처방을 허용하였으며 이 년간 삼백육십만여 건이 이루어졌습니다. 다른 나라는 주로 국토 면적이 넓고 의료 접근성이 낮은 나라, 특히 미국이나 호주를 중심으로 재진 환자를 중심으로 비대면 진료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코로나 팬데믹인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는 재진 환자뿐 아니라 초진 환자까지 비대면 진료를 할 수밖에 없어서 대부분의 나라에서 이천이십 년에 비대면 진료 건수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코로나 유행이 줄어들면서 이 비대면 진료 건수는 점점 감소하는 추세이지만 코로나 이전보다는 약간 높은 수준으로는 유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정부는 국민들의 인식의 변화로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을 육성하려는 정책을 펴고 있고 그 일환으로서 비대면 진료를 제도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산업계는 한시적 비대면 진료를 통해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된 플랫폼이 정부의 비대면 진료 제도화를 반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법조계에서는 관망하는 상태입니다. 비대면 진료와 관련된 법안을 먼저 정비를 해야 된다는 의견을 내고 있고 진료를 통한 책임 범위를 명확히 해야 한다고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의료계에서는 우리나라와 같이 의료 접근성이 좋은 나라는 사실 비대면 진료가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 코로나 상황 같이 국가 재난 상황이나 또 도서 벽지, 또 거동이 불편한 환자, 이런 분들에 있어서는 비대면 진료도 필요할 수 있다고는 인정을 하지만 대면 진료가 원칙이고 한시적 비대면 진료의 철저한 평가와 검증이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정부나 산업계에서 주도적으로 추진하는 게 아니라 의료계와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그 제도화를 추진해야 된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비대면 진료의 장점은 일단 전화통화나 앱 접속만으로도 진료 및 처방이 가능하다는 그런 편한 점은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어차피 의료 접근성이 낮기 때문에 병원을 왕복하는 데 이동 시간이 줄고 병원 내에서 대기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은 있을 것 같습니다. 비대면 진료의 단점으로는 첫 번째, 정확하냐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진료를 볼 때 환자에게 증상을 묻고 또 실제로 보고 청진해보고 만져보는 진찰을 통해서 진단이 이루어집니다. 비대면 진료를 하게 되면 제한적인 범위에서 진찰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오진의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내과계 전문의 이천오백 명이 참여한 설문조사를 시행하였는데 구십사 퍼센트 이상의 의사들은 오진의 위험성을 우려하였습니다.
진찰이 굉장히 그렇게 큰 유의미한 의미가 있어요.
진찰이 중요한 예로 하나를 들자면, 예를 들어서 숨이 차다. 숨이 찬데 그냥 눈으로 보기에 본인이 숨차다 하는 거하고 우리가 직접 청진했을 때 뭐가 들리는지, 예를 들어서 뭐 젊은 남자들은 또 그 기흉이라는 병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그냥 숨차다 하면은 기흉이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청진을 했을 때 숨소리가 한쪽이 뭐 다른 쪽에 비해서 감소하거나 그런 진찰을 통해서 진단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비대면 진료를 통해서 그런 환자들의 증상만 듣고 진찰도 안 하고 약만 처방을 하고 이, 삼 일 지켜보자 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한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평점을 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
일부 이제 포털 사이트에서도 어떤 병원이나 또 음식점이나 이런 서비스 업계에 대한 평점을 매기는 서비스가 한참 유행을 했었습니다. 비대면 진료 플랫폼 내에서도 이런 서비스를 하고는 있는데 그 과정이 생략된 진료를 받고 난 후에 의사나 의료 서비스를 평가하는 것 자체는 말도 안 된다는 얘기로 저는 생각됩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는 안전하냐의 문제입니다. 최근 어, 국정감사에서 지적되었던 얘기인데 일부 플랫폼에서는 어, 여드름약 같은 그런 전문의약품을 이름만 바꿔서 플랫폼 내에서 구매를 하게 하고 광고를 한 행위들이 적발이 되었고, 또 무자격자가 허가되지 않은 장소에서 또 전문의약품을 조제를 하고 또 대체 조제를 했는데 그걸 의사한테 알리지도 않은 여러 가지 법규 위반 사항들이 국정조사에서 적발이 되고 또 대두가 되었습니다. 특히 다이어트약 같은 마약류나 향정, 그리고 오남용 우려가 있는 의약품을 대대적으로 광고를 하고 있고, 또 현재 의료법이나 약사법의 위반 상황인 전문 의약품을 약배송을 하고 광고를 하고 있다는 그런 불법 행위가 문제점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약 배달 자체는 우리나라에서는 물론 불법이지만 그 안전성의 문제나 또 복약 지도의 불완전으로 인해서 환자 상태가 나빠질 수도 있다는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대면에서 복약 지도를 받는 것보다는 부정확하고 불완전하게 할 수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자기의 증상에 맞는 약이 아니라 다른 환자의 약이 배송되어서 증상이 더 나빠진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앱이나 웹을 통한 진료 과정에서는 진료 기록이나 또 환자의 신상 기록이 해킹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최근에 일부 플랫폼에서 개인의 어떤 진료 정보를 이용해서 자기들의 건강 보조식품의 마케팅에 이용한 정황도 적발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국민의 건강권을 침해하는 행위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게 대중적이냐의 문제입니다. 비대면 진료의 도입 취지는 의료 사각지대의 해소에 있습니다. 하지만 고령층이나 저소득계층과 같은 경우에는 정보통신기기에 아무래도 젊은 분들보다는 미숙하기 때문에 이 비대면 진료를 이용하기가 어려워서 도입 취지에는 어긋난 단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점은 의료 쇼핑이나 또 약물 남용으로 인해 전체적인 의료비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에서도 한시적으로 비대면 진료를 재진 환자에서 초진 환자까지 확대한 이후로는 전체적인 의료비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당장의 편리함보다는 여러분들의 건강과 안전을 먼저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비대면 진료에 대해서 정부나 산업계에서는 편리하다, 그리고 경제성이 있다 라고 해서 제도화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본의 연구에 있어서도 오십여 년간 각종 시범사업 그리고 평가, 연구를 하면서 단계적으로 정책을 추진하고 또 수정해 왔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도 의료비 상승을 경계하고 또 점진적으로 추진하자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환자의 안전과 또 실제로 이게 효과적인지를 철저하게 평가를 하는 과정이 필요하리라고 생각됩니다.